광야의 소리가 들리는 모든 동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 시간으로 이천십구 년 이월 이십오일 월요일 아침, 저는 멀리 야외에 나왔습니다만은 이 바위를 보니까 정말 만세반, 만세반석 열리니 내가 들어갑니다 라는 이러한 찬양이 생각날 정도로 사인암이라는 바위에 잠깐 와 있는데요. 굉장히 물이 맑고 깨끗한 것 같습니다. 한국에 지금 미세먼지가 있습니다만 계곡에 흐르는 물은 너무도 아름답고 바위들은 굉장히 굳건한 것 같습니다. 만세 반석 되시는 예수님 안에서 어디 있든지 여러분 광야에서 예수 믿음, 우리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며 주 예수님이 증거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굉장히 아름다운 곳에 지금 잠깐 제가 와 있습니다만 바위들이 굉장히 그 굳건하게 있네요. 예, 여러분 같이 잠깐 그 야외의 모습을 나눕니다. 만세 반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모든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서 오실 영원한 나라를 사모하는 여러분들, 성경 말씀 안에 항상 거하며 다시 오신 예수 그리스도, 목자장 되시는 예수님, 만세의 반석 되시는 예수님, 생명의 근원 되시는 예수님, 생명수 자신 되신 예수님, 생명강의 근원 되시는 예수님을 모시며 우리가 끝까지 예수 믿음을 지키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